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법 두 번째, 내가 잘하는 일을 해라입니다. 사실 본인이 잘하는 일을 하는 게 가장 시간을 아끼는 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간혹 <laughs> 저 또한 모든 일을 내가 하려고 하는 그런 성격 탓에 조금 지체한 경우가 꽤 많았었어요. 제가 사실 직원을 쓰기 전에는 혼자서 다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조금 있었는데요. 그래서 혼자서 수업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편집도 하고 디자인도 하고 청소도 하고 모든 것을 혼자 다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특히 학원 같은 경우는 부가세 면세 사업자니까 사업자 현황 신고나 종합소득세 같은 것까지도 내가 다 하려고 했던 경향이 강하게 있었죠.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예로 프랜차이즈를 시작하기 전에 아, 내가 수채화랑 소매 교재를 좀 만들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직접 그림을 그리니까 너무 속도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을 고용해서 같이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스캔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집에 가면 스캔해야지 하고 스캐너를 샀어요. 그래서 집에다가 스캐너를 설치해 놓고 스캔을 집에 가면 퇴근하면 해야지 하고 1년이 지난 거예요. 사실 스캔할 시간이 없었던 게 아니라 수업이 끝나고 집에 오면은 밥을 먹으면 너무 힘들어서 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쉬고자 하는 욕구가 너무너무 강해서 계속 스캔을 미루게 됐던 거예요. 이제 스캔한 거를 디자인 또 해야 되잖아요. 나 포토샵이랑 일러스트 좀 할 줄 아니까 내가 하면 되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하려고 했죠. 근데 그게 너무너무 지체되다 보니까 디자이너를 비용을 쓰기에도 그때 당시에는 프랜을 당장 시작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 금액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디자이너를 쓰고 나서 와, 아, 내가 잘하는 일은 내가 하고 나보다 잘하는 게 있는 일은, 잘하는 사람이 있는 일은 다른 사람한테 맡기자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laughs> 디자이너를 고용하고 이틀 만에 디자이너가 스캔을 끝냈고요. 일주일 만에 교재가 제작이 완료가 된 거예요. 진짜 빠른 속도였고 저보다 훨씬 잘했고 정교했어요.
200m 앞 시속 30km 구간입니다.
아, 꼭 내가 다 잘할 필요는 없구나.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알고는 있었지만 실제로 깨달았던 순간이죠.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또 세무 관련 또 사업자 현황 신고나 종소세 신고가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근데 어떤 세무사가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 시간에 그거를 하나하나 따지고 맞추고 할 시간에 그거보다 더 전문적이고 잘하는 세무사한테 돈을 주고 맡기고 그 시간에 원장님은 잘하는 걸로 돈을 버는 게 맞다는 거예요. 아, 또 아차 싶은 거예요. 맞는 말이잖아요. 내가 그 시간에 내가 잘하는 일이 분명히 있는데 내가 잘하는 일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한테 맡기거나 그 사람을 고용하면 될 일인데 내가 너무 고집스럽게 스스로 혼자 다 하려고는 하지 않았나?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시간을 아끼려면 꼭 나보다 더 나은, 더 잘하는 전문가한테 맡겨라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간혹 셀프 인테리어 많이 하잖아요. 사실 미술 선생님들이 손재주가 너무 좋아서 자재만 있어도 혼자서 다 하거든요. 저도 처음 있는 학원을 직접 남편이랑 바닥도 깔고 뭐 페인트질도 해봐서 알아요. 근데 그거를 더 잘하는 사람한테 정교하게 맡기고 나는 그 시간에 내가 더 잘하는 일을 한다면 훨씬 더 우리 삶이 풍요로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